기름통이 펑펑 터지며 거센 불길이 치솟고 하늘은 검은 연기로 가득 찹니다. 지난 십이일 김해 상동면의 엔진오일 첨가제 등을 보관한 한 창고에서 발생한 화재로 공장 세 동이 모두 불에 탔습니다. 당시 인화성 물질로 화재가 커지지 않을까 우려됐던 상황. 다행히 불은 인근 주택가로 번지지 않았고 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화재가 난 공장 주변에 사는 주민들은 또 다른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바로 화재 이후 계속되는 악취 때문입니다. 화재 현장 바로 옆에 거주하는 이순현 씨는 화재 이후 코를 찌르는 기름 냄새로 숨조차 쉬기 힘들다고 말합니다. 특히 이른 새벽과 늦은 밤에는 악취가 더욱 심해져 일주일째 잠을 잘 수 없는 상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 집이 최고 가깝게 있어 나오니까 엄청 냄새 진짜 너무너무 많이 나. 숨을 못 쉬 진짜 정도예요. 손님들 오는 사람마다 아이고 기름 냄새야, 아이고 기름 냄새야. 냄새 너무 많이 날 때에는 물수건 해가지고 코 밑에 지금 마실갈 정도예요.
이미 화재 당일 저녁 현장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양산 물금 등에서도 바람을 타고 간 기름과 가스 냄새로 민원이 잇따랐습니다. 다음 날 양산에서는 기름 냄새가 옅어졌지만 화재 주변 김해 주민들은 일주일째 지독한 기름 냄새에 시달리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을 괴롭히는 이 냄새, 전문가들은 휘발성 화합물인 벤젠 등이 원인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방독면과 같은 전문 마스크가 아니면 기름 냄새를 막는 건 불가능한 상황. 장기간 노출될 경우 건강상의 문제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벤젠, 톨루엔, 뭐 자일렌 뭐 이런 계열일 것 같고요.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상온에서도 휘발이 되거든요. 단기간적으로는 두통이라든가 에, 또 눈이 따갑거나 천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호흡 곤란이라든가 이런 부분들까지 올 수 있거든요. 메스꺼움 이런 것들이.
현장에 와보니 시커먼 기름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바로 이 기름으로부터 나는 냄새 때문에 저조차도 머리가 아플 지경인데요. 주민들은 이 기름 냄새를 없애기 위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소방과 경찰의 현장 감식이 이루어진 십구일, 경남도와 김해시 등 관계기관들이 모여 피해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김해시는 주민들의 악취 피해가 화재 폐기물 처리가 완료돼야 해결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대기 중에 방출되는 것을 어떻게 포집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기술적으로 안 되거든요. 음, 폐기물 수거가 다 이루어져야지만이 아마 그 냄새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제거되지 않겠냐 그런 식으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업체가 신고한 화재 폐기물 정리 기한은 시월 말.
하지만 김해시청은 앞으로 일주일 내로 모든 정리를 마치겠다는 계획입니다. 전문가들은 폐기물을 빨리 처리하는 한편 포장재 등으로 폐기물을 덮어 휘발성 화합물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지 않도록 하는 일 차 대책도 선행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